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몇 년 안 된 차량이죠. 하지만 가격으로 봤을 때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메리트 있게 끝내주는 컨디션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독일 3사, 그 중에서 아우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우디 차량 중에서도 지금 판매율이 제일 많은, 그다음에 제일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바로 A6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수 없는데 연비효율성까지 좋은 40 TDI 차량으로 오늘 한번 준비해봤고요. 매력적인 가격까지 3천만 원 극초반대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만나보실게요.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3,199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20년에 등록한 2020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96,000km 하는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아우디 A6 5세대 40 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꼬냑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뭔가 이 조합만 보더라도 정말 메리트 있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A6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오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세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5세대로 넘어오면서 또 아우디 이 A6 모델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더 개선이 됐어요. 큼지막한 이 육각 그릴이 들어가는데 그 안쪽에 정말 많이 들어가요. 일단 전방 카메라 들어갑니다. 전방 카메라 들어가면서 360도 around view 화질까지 정말 좋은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여기 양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게 있는데 요게 이제 레이더예요. 레이더가 듀얼 레이더로 들어가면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적용이 되고요. 향상된 반자율 주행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또 전체적인 지금 컨디션도 너무 좋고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라이트도 확실히 더 깔끔해진 모습, 네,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또 전체적인 범퍼 컨디션이나 본네트 컨디션, 앞면을 보셨을 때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순정휠로 들어가 있고요. 크게 기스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컨디션 지금 앞 타이어 반 정도, 40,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S라인, 아우디 하면 또 S라인 빼놓을 수 없거든요. S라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각지대 경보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깜빡깜빡 거리는 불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측면 컨디션 보셨을 때 아주 양호합니다. 아주 깔끔하고 틴팅 컨디션도 정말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 제가 또 썬루프 열어놨는데 썬루프 요것도 일반 썬루프보다 확실히 더 널찍한 그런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여기 살짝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나 앞타이어보다 조금 더 남아있네요. 제가 봤을 때 60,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면은 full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운 모습, 그 다음에 되게 입체감 있는 그런 테일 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쭉 연결되는 이 크롬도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올라가는 전동 트렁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공간성도 안쪽으로 정말 깊어요. 아우디 차량이 안쪽으로 정말 잘 빼는 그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지금 널찍하고요. 거기에 또 청결도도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확인해 보셨고요. 네, 그리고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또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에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2020년식 민트급 차량의 A6 차량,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 이 차량은 외관도 정말 멋스럽지만 실내 또 다른 차량에서 보기 힘든 꼬냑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이 차량의 압도적인 인테리어, 바로 이 꼬냑 시트. 이것도 솔직히 이 40TDI 프리미엄 차량에서도 흔한 옵션은 아니거든요. 더 화사한 느낌이 드는 그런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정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니까 시동 걸고 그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시동도 너무 부드럽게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과 그 다음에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제가 열어놨던 이 썬루프, 근데 제가 한번 열어봐 드리면 또 아웃 슬라이딩 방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외부에서 봤을 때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요게 또 한몫하는 것 같아요. 네, 요런 슬라이딩 방식의 아웃 슬라이딩 방식의 썬루프까지 들어가는데 지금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핸들로 넘어올게요. 또 이 5세대로 넘어오면서 이 인테리어, 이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이 아예 싹 다 바뀌었거든요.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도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볼륨 버튼, 그 다음에 트랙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즐겨찾기 버튼도 들어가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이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핸들을 살짝 돌리게 되면 여기 레버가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크루즈, 그 다음에 일반 크루즈가 아니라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적용되는 그 크루즈 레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요게 이제 차선 이탈, 차선 이탈 감지 기능 on off 버튼까지 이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확 바뀐 full LCD 계기판입니다. 이것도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와이드해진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에 이렇게 3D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360도 around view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아우디도 예전에 BMW 할 때 이렇게 카메라 각도 돌아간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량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카메라, 원하는 방향대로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스마트해진 이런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MMI 설정이며 폰 앱 등등등 정말 여러 가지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아래쪽에도 디스플레이 창이 한 개가 더 생겼어요.
이쪽에는 이제 공조 기능들과 요런 오토 스탑 버튼, 그 다음에 뭐 요거 끄는 버튼, 요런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 기능 당연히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요 차량 같은 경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요. 거기에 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요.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최대로 늘릴 수도 있고, 기본값, 거리 경고 시스템, 아우디 프리센스, 그 다음에 사이드 어시스트, 교차로 보조 시스템, 그 다음에 하차 경보 시스템, 휴식 권장 등등등 해가지고 정말 안전도에 대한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우드 그레인도 정말 멋스럽지만 기어 노브도 바뀌면서 확실히 고급스러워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공간성, 충분합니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고요. 이 중형, 이 세그먼트 라인에서 제가 봤을 때 뭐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도 있지만 그 중에서 더 공간성으로 봤을 때는 이 A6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4존의 에어 컨디셔닝 기능 독립식으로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니라 뒷자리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3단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요런 기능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프리미엄 등급에 거기에 또 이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이 조합의 차량을 3천만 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다. 요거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전체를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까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총평에서 엔진을 한번 열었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도 정말 정갈합니다. 깔끔한 컨디션 자부할게요. 연식도 좋고요. 거기에 키로수까지 동급 매물과 비교한다 하더라도 짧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리면 2020년식 차량이에요. 거기에 주행거리 96,000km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A6 5세대 40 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의 금액 3,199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3천만 원 극초반대로 20년식 아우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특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A6 5세대 신형 바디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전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